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적을 포착했다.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방벽을 배치했다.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이거나 먹어라. 제가 앞장설게요.
방벽을 유지할 수가 없다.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곧 나아질 거예요. 시간이 아깝네.
기존 가설대로 화물이 움직이고 있다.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멀쩡해지셨네요.
방벽으로 와라. 이렇게 명쾌할 수가.
샤.
놀랐어?
궤도에 적이 있다.
곧 나아질 거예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헤이. 고쳐드릴게요.
위치 변환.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치유 증폭.
샤. 제가 도와드릴게요.
EMP 발동.
치료가 필요하다. 치료가 필요하다.
나 불붙었어.
멀쩡해지셨네요. 헤이 헤이.
정말 좋은 팀이네. 내가 있는 걸 고맙게 생각하라고.
치료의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헤이. 새로 태어난 샤.
정말 좋은 팀이네. 내가 있는 걸 고맙게 생각하라고.
적을 포착했다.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방벽이 불안정하다. 방벽 쇼.
고쳐드릴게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제 뒤를 따르세요. 곧 나아질 거예요. 야, 테크레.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전방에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장벽이 깨졌어요. 들어가세요.
불가능하다. 방벽이 곧 갈라진다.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방벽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고쳐드릴게요.
날 막을 순 없다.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방벽을 펼쳤다.
2명 동시 처치.
멀쩡해지셨네요. 적 포탑을 파괴했어요.
나 불붙었어.
샤. 놈들을 찾았다.
헤이. 곧 나아질 거예요.
금방 올게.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앞에 적포탑이에요. 치료해드릴게요.
반격이 불안정. 내 방벽이 파괴됐다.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전방에 적 포탑. 적의 포탑 이론을 반박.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EMP 발동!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동시 처치.
곧 나아질 거예요.
1라운드 종료.
제 능력을
궤도에 적이 있다. 반갑습니다.
샤. 챙겨드리죠.
방벽을 배치.
고쳐드릴게요. 멀쩡해지셨네요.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잘 시간이야.
곧 나아질 거예요.
아프다고. 방벽이 불안정하다. 방벽 실험 실패.
날 치료해줘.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엄살 부리지 마.
제가 앞장설게요. 좀 낫죠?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곧 나아질 거예요. 치료해드릴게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헤이.
우주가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EMP 충전 완료.
저에게 집결하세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방벽으로 와라.
제가 봐드릴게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EMP 발동. 좀 낫죠? 헤이 헤이.
반갑다고.
챙겨드리죠.
이곳에 집결해라.
고쳐드릴게요.
치료해드릴게요.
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치유 증폭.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공격받고 있다.
헤이 헤이.
방벽을 배치해.
영웅님, 일어나세요. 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
죄송합니다.
멀쩡해지셨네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고통이 밀려올 거다.
제가 봐드릴게요.
방벽을 펼쳤다.
챙겨드리죠.
치료 실시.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방벽이 부서진다.
저에게 집결하세요!
방벽이 파괴된다.
EMP 발동. 공격받는 중이에요. 이거죠. 이 순간을 위해 갈고 닦은 솜씨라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방벽이 불안정하다. 방벽이 소멸했다.
헤이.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방벽을 배치했다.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잠깐 눈이나 붙여. 넌 강해졌다.
방벽이
돌격해!
누가 나한테 혼 좀 나볼래?
불안정하다.
치유 증폭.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방벽이 파괴.
곧 나아질 거예요.
방벽을 유지할 수 없다.
뭐든 해봐! 방벽이 오래. 이제 올라가는 것만 남았어.
영웅이여,
EMP 발동. 제 뒤를 따르세요.
앞으로 나오시지. 방벽으로 나와라. 뒤를 조심해.
저에게 집결하세요.
기다리시.
제가 봐드릴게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아직 덜 끝났는데.
치료해드릴게요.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나 불붙였어. 헤이.
도움이 필요하다.
고쳐드릴. Hey hey. Hey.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멀쩡해지셨네요.
방벽을 펼쳤다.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방패 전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치료받아.
방벽이 곧 부서진다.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앞으로 나오시지.
네.
치료해 저에게 집결하세요.
치유 증폭.
나 불 붙었어. 올 테면 와봐.
방벽을 배치해.
좀 아플 거야.
센스가 부족하시네.
남은 시간 60초.
찾아. 나 불 붙었어. 멀쩡해지셨네요.
궁극기가 준비됐어.
장난 좀 쳐볼까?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2, 1.
넌 강해졌다.
제가 다 덤벼! EMP 발동.
남은 시간 30초.
실과 조금만 더 버티면 우리의 승리예요.
2명 동시 처치.
야. 곧 나아질 거예요.
방벽을 펼쳤다.
이것이.